누가복음 11장 27절에서 36절 순종으로 빛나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뵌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27절에서 32절 순종의 복. 예수님이 가르치실 때 한 여인이 외쳤습니다. 당신을 뵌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예수님은 그 말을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예수님은 혈연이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참된 복임을 가르치셨습니다. 무리들은 여전히 표적을 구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요나의 이야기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살아난 것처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했듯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은 반응하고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순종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말씀을 믿는 믿음의 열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33절에서 36절 빛나는 삶.
예수님은 이어서 등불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음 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빛은 감추어 두기 위한 것이 아니라 비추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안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머리에만 남는 지식이 아니라 삶을 비추는 빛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눈을 몸의 등불이라 하셨습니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고 눈이 어두우면 온몸이 어두워진다는 것은 우리의 시선이 무엇을 향하고 있는가를 묻는 말씀입니다. 세상을 향한 욕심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 있을 때 영혼이 밝아집니다. 말씀을 붙잡고 순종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삶은 자연히 빛이 납니다. 그리고 그의 말과 행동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고 어두운 세상 가운데 나아갈 길이 보입니다. 오늘 하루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빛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 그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고 나의 말과 행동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